소변에 거품이 많다고 해서 반드시 신장병인 것은 아닙니다. 거품뇨는 일시적으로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으며 원인에 따라 의미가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물줄기가 세게 떨어지거나 수분 섭취가 부족해 소변 농도가 진해졌을 때도 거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대부분 일시적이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거품이 지속적으로 오래 남아있고 양이 많으며 점차 심해진다면 신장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단백뇨가 동반될 경우 사구체 신염, 신증후군, 당뇨병성 신병증 등의 질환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신장은 혈액 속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아주는데 신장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와 거품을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또한 고혈압, 당뇨병, 부종 등의 증상이 동반된다면 더욱 신장 질환 가능성을 고려해야 하므로 정확한 진단을 위해 소변 검사와 혈액 검사, 신장 기능 검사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일시적인 거품뇨는 대부분 문제가 없지만 지속적이고 양이 많으며 다른 증상이 동반된다면 전문의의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